제법 기발하군.
더 나은 방법이라도 있나?
내 기록 보관소에 도착하면 알 거다.
모든 일이 예언자 말대로 됐나?
당신이 천사와 함께 계시리란 건 몰랐죠.
티리엘 말인가?
그분을 보는 순간 천사인 줄 알았어요.
날 통 안에 가두다니 믿을 수가 없어. 정말이지 이 안이 얼마나 불편한데. 정말 엉망진창이군. 이건 이 피인가? 누가 통에다 저기 당신 아직 살아있어? 아, 괴물인가? 풀어줘서 고마워. 안에서 약간 지루해하던 참이었거든. 아, 이 마법 도가니를 찾는 중인데 전설에 따르면 이 수로에 숨겨져 있다고 해. 뭐, 보석 세공 도구로 쓸만할 거야. <laughs> 도가니 찾는 걸 도와주면 내가 아주 제대로 보답해줄게. 에이, 내 정신 좀 봐. 인사도 안 했네. 난 욕심쟁이 쉔이라고 해.
희한한 이름이요.
아 그래? 하긴 나도 자주 그런 생각을 하지. 같이 온 젊은이가 머리를 후려친 다음 저기에 날 가둬버렸는데 이유를 모르겠어. 여긴 길을 잘 아는 사람이 없어서 위험한데 말이지.
여기는 노인장이 있을 곳이 아니오. 죽음이 무섭지 않소.
죽어본 적도 없는데 무서운지 어떻게 알아? 재미있을 수도.
이래도 제가 이상한 사람이에요?
배고파 죽겠어. 여기서 제대로 된 음식을 구할 수 있을까?
여기에서 먹을 만한 음식을 찾기는 어렵겠소.
젊은이가 왜 그리 비관적이야? 정말 환상적인 곳이야. 이 멋진 건축물 좀 봐. 이런 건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고. 이것만 빼고. 이건 전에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.
저기 저거 보이세요?
이 땅에서 사라지게 해버려요.
길잡이하던 젊은이가 어디 갔는지 궁금하단 말이야. 가빈이었나? 아, 맞아, 가빈. 착한 젊은이였는데 아직 이 근처에 있을 거야. 아니면 길을 잃었던가. 설마 우리가 그건 아니겠지? 통 안에 갇혔던가. <laughs> 나름 재미난 경험이었어. <laughs> 덕분에 혼자서 생각도 많이 했고 말이야. 근데 뭐 좀 불편하긴 했지. 도가니는 내 거다. 조심해, 가빈. 저주받았을지도 몰라. 이제 위험하지 않아. 도가니를 집어. 집으라고. 불쌍하기도 하지. 도가니에 저주가 걸린 줄 알았으면 애당초 녀석을 데려오지 않았을 텐데. 칼데움으로 날 찾아오면 도가니로 어떻게 보석 조각을 합치는지 보여주지. 저기, 난 아주 오래전부터 어떤 보석 하나를 찾는 중이거든. 급한 상황은 아니지만 자네와 같이 가면 이 도가니처럼 보석이 나올 것 같은데 말이지. 내가 자네 여행에 따라가도 되겠어? 아름다운 보석을 만들어줄게.
도움이 되겠소. 이제 여기서 나갑시다.
조금만 더 가면 밖으로 통하는 길이 나와. 배고파 죽겠어. 여기서 제대로 된 음식을 구할 수 있을까?
여기에서 먹을 만한 음식을 찾기는 어렵겠소.
먼저 가세요. 저는 야영지로 돌아가서 쿨레의 몸을 보관하는.
너와 나는 같다. 하지만 다른 이들, 하늘에서 떨어진 천사와 마녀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널 이용한다. 스스로 그들의 꼭두각시가 되었구나. 타고난 능력으로 신이 될 수도 있는데 말이다.
그런 유혹을 느끼지 않는 졸풍군. 욕망 때문에 자네가 어떻게 됐는지 보고.
날 모욕하지 마라. 머지않아 이 세상에 다시 나타날 테니 그때 네팔렘의 능력을 보여주겠다.
나의 기록 보관소는 이 사막 아래, 어쩌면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모래 아래에 있다. 호라드림은 내 기록 보관소를 파괴할 수 없어서 겨우 문만 잠갔다. 그리고 열쇠는 아직 나에게 있다.
우리 땐 라쿠니가 순했어요. 왜 이렇게 미쳐 날뛰는지 모르겠어요.
물 안에 내 피가 있다. 약해진
침묵의 장막이 이곳을 뒤덮었네요. 제가 더 세졌어요.
시간이 더 필요해. 내 힘이 더 커져.
저기에 강력한 녀석이 있어요.
마나가 부족해.
훈련을 한 보람이 있었네요. 어둠이 짙어지는군요. 거의 다 왔나 봐요.
마나가 필요해.
바위벌레는 이 세계 온갖 흉물 중에서도 가장 흉측한 생물이다. 거대한 무척추 동물처럼 생겼는데 큼지막한 턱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특징이 없다. 더 자세히 연구하고 싶지만 땅속으로 파고드는 습성 때문에 쫓아가기가 극도로 어렵다.
진실이 널 불태우리라.